네, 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제티팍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스티커의 여백을 잘라내서 붙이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구는 공장용 나이프가 있으면 되고요. 이 제품은 스핀 바이퍼라는 제품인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도 손쉽게 멋스러운 스티커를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 본체 색깔과 똑같은 여백의 파란색이 있습니다. 하지만 펄 사출로 되어 있는 이 차체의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이 파란색 여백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파란색 여백을 잘라주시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파란색 여백을 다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, 그죠? 공장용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제 손을 움직이는 대로 잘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고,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안쪽에서 바깥으로 나오셔야 됩니다. 네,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안에서 바깥으로 나와야 스티커가 밀리는 현상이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잘라주세요. 잘라주세요가 아니라 커팅을 해주세요. 여백을 다 없애려고 칼같이 자르면 힘드니까 여백을 그래도 조금씩 남겨도 상관없습니다. 칼같이 자르는 건 힘드니까요. 자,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부분만 원하는 부분만 잘려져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. 붙이실 때는 좌우 대칭이 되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응? 좌우 대칭 맞는데 왜 뭔가 좀 살짝 삐뚤어진 느낌이지? 한 번에 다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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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커팅해서 붙여주시면은 본연의 펄 블루 색상을 살릴 수 있고 좀 더 멋있게 스티커를 붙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직선 같은 경우에는 쇠자를 대고 잘라주신 것이 편하긴 한데요. 요런 쇠자를 직선 모양이니까 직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싹싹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싹싹 잘라주시면 돼요. 스티커가 직선이면은 쇠자를 대고 이런 식으로 슥슥 잘라주세요. 이렇게 직선을 잘라주시면은 글자 부분만 딱 이런 식으로 떼서, 자, 우리 스핀 바이퍼 정 가운데 붙여주도록 합시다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은 스핀 바이퍼 스티커 부착 완료입니다. 네. 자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스티커 재단이 제대로 안 돼서 이렇게 흰색 종이 부분이 남았을 때는 이제 검정색 펜으로 이 종이 부분을 칠해 주신 다음 이런 식으로 뜯어진 종이 부분을 칠해주신 다음 손바닥으로 문질러 주시면은 어느 정도 무마가 가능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트나이프로도 긁어서 이 부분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트나이프로 이 부분을 긁어서 없애줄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하면은 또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습니다.